캔디의 시골소녀 성공담 세상아 얼마든지 덤벼! 지금 시작합니다. 업무 점검을 하고 있는 호텔의 객실 매니저 캔디. 음, 완벽주의자군.
로비보다 손님이 가장 오래 머물고 꼼꼼히 보는 건 객실이야. 세세한 부분까지 신경 써야 해요.
매니저님, 이건 이백삼 호 손님이 보낸 꽃이에요. 벌써 일주일째 계속 보내고 있어요.
내가 남자친구 있다고 말 안 했어?
했죠. 우리가 어떻게 감히 부사장님 애인한테 들이대는 사람을 놔두겠어요?
돌려주고 앞으로 손님 선물은 절대 받지 마.
알았어요.
언제 부사장님이랑 결혼해요? 결혼하면 이런 일도 사라질 텐데.
인수 씨는 결혼 안 한대. 뭐 평생 연애만 하는 것도 괜찮지.
매니저님, 매니저님!
쉿. 객실 앞에서 크게 말하지 마.
이백십 호 손님이 드라이기 안 된다고 난리예요.
몸이 먼저 움직이네.
새로 산 드라이기 가져와. 안녕하세요. 객실 매니저입니다.
또 다시 말해야 하나요?
아닙니다. 드라이기가 불편하셨다고요?
본능적으로 감지되는 싸한 느낌.
어? 내가 민수 씨에게 준 선물과 같은 건데?
드라이기를 교체해주고 있는데 들려오는 낯익은 음성.
자기야, 누구랑 얘기해?
다름 아닌 남자친구 박민수 부사장.
캔디, 당신 왜 여기 있어?
그건 내가 물어볼 말이지.
민수 씨, 이리 와.
한편 앞방에선
고객님, 저희 매니저님은 남자친구가 있어요. 정말 죄송합니다.
나는 민수 씨의 약혼녀예요. 캔디 매니저죠. 계속 들었어요. 유능한 부하 직원이라고.
부사장님이 캔디 언니 남친 아니었나?
당신은 사장이 되고 싶어 했잖아. 가져가. 앞으로 이 호텔은 우리 부부가 경영할 거야. 당신 같은 시골뜨기가 매니저가 된 건 그나마 민수 씨 덕분 아니었나? 알아서 물러나면 오천만 원 정도는 줄게요.
오천만 원?
그 순간 캔디에게 꽃을 보내던 앞방 손님이 끼어드는데
저건 정말 부자만 가질 수 있다는 아멕스 블랙카드 아니야?
당신은
아무 데서나 부자 행세하지 마세요. 그녀를 당신이 평가할 자격이나 있나요?
흑기사 등장! 바로 퇴장!
내가 매니저가 된 건 저 인간 덕이 아니라 매일 방 하나하나 변기 안쪽까지 점검하면서 쌓은 결과야. 그리고 당신은 날 해고 못해. 내가 그만두는 거지.
와, 캔디 세다. 할 말은 똑부러지게 하네.
난 당신이 웃는 것만 잘하는 줄 알았는데.
당신과 무슨 상관이에요? 따라오지 마세요.
그럴 수는 없어요. 집에서는 쫓겨났는데 호텔에서 예약한 며칠 빼고는 카드가 동결되었어요. 어쨌든 방금 전에 내가 도움이 되었잖아요. 어딜 가든 나도 데려가야 해요.
왜 다들 나한테 그러는 거야?
앞으로 캔디 앞에 펼쳐질 파란만장한 스토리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